환영합니다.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엔세븐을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안전 사양, 가격 정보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육 그랜저 지엔세븐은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더 넓고 낮아 보이는 차체 비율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며 플래그십 세단다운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미래적인 수평형 램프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그릴이 조화를 이루어 도로 위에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럽고 우아하게 이어지며 긴 휠베이스 덕분에 한층 더 여유롭고 안정적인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후면부 역시 세련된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앞모습과 통일감을 주며 전체적으로 고급 세단의 품격을 강조합니다. 외관 디테일에서도 이천이십육 그랜저의 변화는 분명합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 요소들이 적용되어 주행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였고 알로이 휠 디자인 역시 더욱 세련되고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컬러 옵션도 다양해져 소비자의 개성을 표현하기에 충분하며 도심과 고속도로 어디에서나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엔세븐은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여 운전자의 취향과 주행 환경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솔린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출력이 특징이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일상 주행에서 뛰어난 경제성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반응이 빠르고 매끄러워 도심 주행과 고속 주행 모두에서 편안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 역시 그랜저의 강점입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승차감을 극대화했고 고속에서도 차체의 흔들림이 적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반응은 정확하고 자연스러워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실내와 함께 어우러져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천이십육 그랜저 지엔세븐 의 증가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 구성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미래적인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시인성과 사용성을 높였습니다. 고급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어 촉감과 시각적인 만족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탑승에도 편안함을 유지하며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특히 뒷좌석은 플래그십 세단답게 여유로운 공간과 안락한 착좌감을 자랑해 가족용 차량이나 비즈니스 세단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실내 조명과 ambient light는 분위기에 따라 조절이 가능해 주행 중에도 고급스러운 감성을 더해줍니다. 편의 사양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빠른 반응 속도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사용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음성인식 기능도 향상되어 운전 중 손을 떼지 않고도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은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쾌적한 온도를 유지해주며 계절에 상관없이 편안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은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엔세븐 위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주행 중 사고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은 일상 주행에서 운전자를 든든하게 지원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운전 시 피로도를 줄여주며 보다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하고 편리한 주차를 도와줍니다. 차체 구조 역시 충돌 안전성을 강화해 탑승자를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안전 기술 덕분에 그랜저는 가족과 함께 타기에도 안심할 수 있는 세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엔세븐 위 가격은 트림과 powertrain에 따라 달라지지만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시작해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부터 고급 옵션이 적용된 상위 트림까지 구성되어 있어 예산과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공되는 편의 사양과 안전 기술을 고려하면 경쟁 모델 대비 높은 가성비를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지엔세븐은 세련된 디자인, 부드럽고 안정적인 성능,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첨단 안전 사양까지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일상주행은 물론 장거리 이동에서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하며 가족용 차량과 비즈니스 세단 모두에 잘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